함실 아궁이 정면도를 어, 그린 것입니다. 이런 그림이 구들을 한두 번 놔본 사람은 이 그림만 봐도 금방 눈치를 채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에 불을 지피면은 그 아궁의 화열이 방 측면으로 갈 수 있도록 흩은 고래를 놓음과 동시에 양측면으로 점점 높게 일어나줘야 오르는 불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쪽으로 불이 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들장을 이 벽체에 붙이면은 그 벽체의 그 틈새, 틈 사이와 미장흑선의 틈 사이가 마르면서 금이 틈새가 생기면은 그쪽으로 연기가 새 나와 가지고 불은 주로 겨울에 떼기 때문에 겨울에 이 불 떼는 동안에는 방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쪽에는 이 마른 흙을 채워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마른 흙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공간을 두가지고 그쪽에 잘 다져야만 고래 속의 연기가 그쪽으로 가지도 않고 또 화열도 그쪽으로 가지, 않, 가지 않아서 화, 화재도 나지 않을 뿐더러 연기가 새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로 줄고래 뚝으로 놓는 사람은 이렇게 어, 개자리까지 길게 줄, 어, 고래뚝을 설치해 가지고 불을 편다고 중앙은 <clears throat> 불이 많이 가니까 구멍을 작게 만들고 방 측면에는 불이 안 가니까 고래 구멍을 넓히고 그래서 불을 인도하고 또 어, 지연시키고 이렇게 어, 기법을 어, 이용한다 하지만은 그렇게 고래 구멍의 크기라든지 좁힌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궁의 불을 펴는 것은 그 불의 성질이나 불의 원리를 모르는 것입니다. 아주 구들놓기의 초보자들이 하는 그런 행위인 것입니다. 어, 열기라는 것은 위로 오르기 때문에 또 습기가 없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고래 속에 습기를 없애주고 또 구들장을 점점 높게 놔가지고 그쪽에 불을 인도해야만 그쪽으로 화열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실 아궁일 경우에는 위에다가 병렬로 어, 규격석을 병렬로 세운다든지 하면은 아랫목에서 오르는 열기를 자연적인 불펴기가 아니라 강제적으로 불을 펴는 돈산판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구들장을 높인다는 것은 자연적인 불, 어, 불펴기를 유도하는 것이라면은 함실 아궁에 의해 돈산판을 여러 장 이렇게 놓는 것은 자연적인 불펴기가 아니라 강제적으로 불을 아랫목에서 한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펴서 윗목으로 보내야 방 전체가 뜨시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있겠습니다.